네, 안녕하세요. 2017년 11월 경기도 교육청 모의고사 22번 문제 들어갑니다. Catherine Schreiber and Leslie Sim 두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은 comma가 있고 expert on exercise addiction 동격입니다. 전문가들인데요. On exercise addiction, 운동 중독에 관한. 여기서 전치사 on은 무엇 무엇에 관한이란 뜻입니다. 이 두 사람이 recognized 동사 나왔습니다. Recognized 했다. 즉 인정했다. 뭔가를 인정했다라는 뜻이죠. The smartwatches and fitness trackers have probably inspired. 스마트워치와 그리고 스마트 시계죠. 그리고 건강 추적기, fitness는 건강이란 뜻이고요. Trackers는 추적기, track은 추적하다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이 건강 추적기가 아마도 probably inspired, 격려해왔다. Sedentary people, sedentary는 앉아서 하는 이란 뜻이에요. Sedentary. 그래서 주로 앉아서 일을 하는 사람들을 inspire A to 동사 원형, to take up exercise, 운동을 시작하도록, take up exercise, 운동을 시작하다, 운동을 시작하도록 격려해왔고 또 and encouraged, 장려했다. People, 사람들, who aren't very active, sedentary와 유사한 의미죠. 매우 활동적이지 않은 사람들이 to exercise, 운동하도록. 어떻게? More consistently, 더욱더 지속적으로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특별히 inspire A to 동사 원형의 구조, 그리고 나서 and encourage A to 동사 원형의 구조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 꼭 여러분 숙지하셔야 합니다. But they were convinced. Be convinced, 확신하다 라는 뜻이죠. Convince A of B, A, convince A of B, A에게 B를 확신시키다 라는 뜻인데요. 수동태로 사용되면서 그들은 확신되어졌다, 즉 확신했다. The devices were also, 그 장치들, 바로 스마트워치와 건강 추적기라는 그 장치들은 또한 also, 또한 quite, 매우 dangerous, 위험하다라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Schreiber explained, Schreiber가 설명했다. That 이하를 focusing on numbers separate people from being in tune with their body. 자, focusing on numbers, 숫자에 집중하는 것, 이 부분이 바로 동명사 주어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separate가 동사인데 분리시킨다 라는 동사인데 여기에 동사 원형에 s가 붙습니다. 그래서 동명사 주어의 단수 동사인 s, separates 이 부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숫자에 집중하는 것이 분리시킨다. People, 사람들을 from being in tune with their body. 그들의 몸과 잘 튜닝하는 것, 조화를 이루는 것을 분리시킨다. Exercising becomes mindless. 이 exercising, 운동을 하는 것이 becomes mindless. 생각이 없게 됩니다. 운동을 한다는 것이 자기 몸에 대해서 계속 인식을 해야 되는데 그냥 그렇게 숫자를 보고 숫자에만 맞춰서 운동을 하는 것이 mindless, 생각이 없게 되어지는데 which is the goal of addiction. 그것이 바로 그것, 그 앞에 나와 있는 그것이, 이것이 바로 목적이죠. The addiction, 중독의 <clears throat> 이 목표가 되는 거죠. 이 목표를 달성해야 된다. 이 중독의 어떤 목표가 된다라는 거죠. This goal that she mentioned, 그녀가 언급한 이 목표, 슈라이버가 언급했던 이 목표는 is a sort of, sort of는 일종의라는 뜻인데요. sort가 원래 어떤 종류, 부분을 말하는, 종류를 나타내는 거죠. A sort of, 일종의 뭐다? Automatic mindlessness. 그 automatic, 자동으로 mindlessness, 분별이 없어지는 것, 무의식적으로 분별을 하지 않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그것이 무엇이냐면 outsourcing of decision making to a device. 자, the outsourcing. 자, 동격이죠. 일종의 무의식적으로 분별이 없는 것. 바로 그게 뭐냐면 outsource 하는 거죠. outsource는 어떤 일을 위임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위임하는 것 of decision making. 의사 결정, decision을 결정을 making, 만드는 것, 결정을 하는 것, 의사 결정하는 것을 위임하는 거죠. 무엇에? To a device, 어떤 장치에. 그렇게 함으로써 자기 자신의 의식적인 분별이 아니라 자동적으로 무언가를 그냥 아무런 개념 없이 무분별하게 따라가는 것, 바로 숫자를 따라가는 것, 그 위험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She recently sustained a stress fracture. 그녀가 최근에 그녀는 최근에 sustain, 여기 sustain은 상처 등을 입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됐습니다. 피해 등을 입다, 살아가게 하다, 계속시키다, 뭐 떠받치다, 무게를 견디다 등의 뜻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상처, 피해를 입다. 어떤 피해를 입었느냐면 a stress fracture, 피로 골절, 스트레스로 인한 fracture, 골절을 입었는데요. In her foot, 그녀의 발에 말입니다. Because she refused to listen, 그녀가 거부했기 때문이죠. 듣기를 말입니다. Refused to listen, 무엇을? To her overworked body. Overworked, 그러니까 너무 과도하게 일하는, 혹사당하는 자신의 몸의 이야기를 잘 듣기를 거부했다라는 거죠. Instead, 뭐 하는 거 대신에 <clears throat> continuing to run, 계속해서 달렸죠. Toward an unreasonable workout target. 터무니없는 unreasonable. Reasonable은 합리적인데 unreasonable, 결코 합리적이지 않은, 말도 안 되는 그러한 workout, 운동 target, 목표를 향해서 계속해서 달렸기 때문이죠. 자, 이 부분 분사 구문으로 연결되는 부분 잘 기억하시고요. 자, instead 대신에 계속해서 달렸기 때문에 continuing to run, 계속해서 달렸기 때문에 toward 뭐를 향해서 unreasonable 터무니없는 운동 workout target 목표를 향해서 말입니다. Shriver has suffered. Shriver는 <clears throat> 고통을 겪어왔다. From addictive exercise tendencies. Addictive, 중독적인 운동 성향 때문에 고통을 겪어왔고요. Vows, 맹세합니다. Not to use, 사용하지 않기로. Wearable what? Tech, wearable 기기. 우리 몸에 부착해서 운동하는 그 결과, 우리의 성과들을 수치로 나타내준 그 wearable tech, wearable 기기들을 사용하지 않기로. When she works out, 그녀가 운동할 때 말입니다. 라고 해서 전체적인 내용은 이 웨어러블 운동 기기가 좋은 점도 있지만 문제점도 발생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 전문가들, 운동 중독 전문가들이 스마트 기계와 건강 추적기의 장점을 인정하지만 매우 높은 위험성을 확신한다라는 부분에 대한 내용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기말고사 준비 철저하게 하셔서 여러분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